스피드핵에 에임핵이면? ㄷ 때 ㄷ ㄷ ㄷ 보통 세트로 같이 쓰죠 콜라에... 햄버거에 콜라 같은 느낌으로다가 같이 써요 보통 스피드게에임핵을 루프 액션 보여주세요 연결하고 있습니다 적을 다운했 요 They spotted me Need to recharge my shields 로프엔 아아 그거, 그거 그거 잘 모네 One minute Rings pretty close Shield Shield cell here 여기 있 Reloading

너의 당신의 아이디를 기억할 거예요. 레이스야어디 그렇게 도망가. 아, 안 열어 줄 거야. 탈거지 끽직 달죠. 응, 여기 쪽 끽. 오, 이제 못탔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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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나이 살인마 을라 했는데 없네. 와 망가 잘하네 <laughs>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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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laughs> 소리 Wow. <laughs> 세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근데 이 게임 전작 타이탄폴시리즈에 p 모잠비크가 사기라고들 i p 시시시시 ship ship s 키키키키키하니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저거 다센피널용 아닌가? Come on, guys, come on. Come on, you can do it. Come on, come on, come on. Portal here. Need to recharge my shield. 키키키키키전개고키키키키키 예스 패스파인더 유어 더 리얼 맨예스원 모어 오케 아! <laughs> 와 방갈 배신 실화냐? <laughs> 아니 키키키키키키키아 페파 진짜 상남자였네 아 페파 담력 테스트 성공 방갈 에이 쫄보 쫄보 5 nights at freddy니까 뭐 다섯 번째 밤 맞겠지? <웃음> <웃음> <laughs> 아니 사실 8개나 필요 없긴 한데 추첨물 같은 게 없어가지고 추첨물 있으면 먹을 거 같은데 두팀 남았으면 무슨 뭐 초장거리 대치 아니 이상 빼터리가 8개까지는 필요가 없죠 한 4개 6개 많아 많으면 6개 진짜 음... 여기 있다 다 <목소리> 드랍 샥앤락 아니 너 두명인데? 왜? 왜내 쪽으로 다 두명이야? 미안해 살려줘 사랑해 <laughs> 미안해 응 <안> 안보이지 준비 <laughs> 소백성이 чис... 진짜 이 보이스를 친구들에게도 들려주고 싶다. 내가 얼마나 야무지게 재밌게 게임을 하는지. 들으면 좋았지 않을까? Restrict. 뭐가 나올까요? 아우 맛있어 왔다 뭐야 앞에 빵알공 이제 하나 같은데 재밌는 거 드셨네 맞았네 <끝> 아니 이게 뭐야 아 노잼 I love you guys I love you GG. 뭐든지 다할줄알면 좋기 좋아요 아아 방갈로르 오 마지막에 하실 때 곤니치 곤방고 오하유어 곤니치 곤방 오하유어 와타시모 타노시캇타데스요 어, 고니치, 공방 오하유. 어 아타시모,